샬롬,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십사 장 경솔하고 성급한 판단을 피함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좋든 싫든 많은 순간 크고 작은 판단을 해야 됩니다. 뭐 가정에서나 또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모든 관계 속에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어떻게 하면 경솔하고 성급한 판단을 피하고 좋은 판단을 할 것인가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경솔하고 성급한 판단을 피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잘못된 판단은 우리를 죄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은 헛되게 힘을 쓰는 것이고 흔히 잘못 판단하게 되며 죄에 빠져들기 쉽습니다. 그렇습니다. 잘못된 판단은 필시 죄에 빠져들게 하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경솔하고 성급한 판단을 피해야 합니다. 그럼 왜 우리는 잘못된 판단을 할까요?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들을 판단할 때 우리는 흔히 우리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주관적으로 판단합니다. 어떤 일에 대한 우리 자신의 개인적인 애증이 그 일에 대한 객관적이고 정확한 판단을 어렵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아무리 객관적이라고 말해도 우리는 온전히 객관적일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바라는 바가 그 사람이나 일에 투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그 사람이나 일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도 분명히 판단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판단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판단할 때 가장 좋은 기준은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고 바라는 것이 언제나 하나님뿐이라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이나 판단에 의해 쉽사리 좌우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준이 될 때 우리는 좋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 일 장 십삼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렇습니다. 내가 좋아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아하고 기뻐하시는 것이 우리의 판단 기준이 될 때 우리는 가장 좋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판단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절은 우리의 현실이 어떤지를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행하는 일들 속에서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면서도 정작 자신은 자기가 그렇게 이기적으로 행하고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이기적입니다. 그래서 늘 이 자기중심적인 결정을 합니다. 말은 하나님을 내세우면서도 사실 그 속에는 내 뜻과 내 유익을 담거나 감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나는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고 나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경건하고 늘 신앙적으로 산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교만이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위선과 어리석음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어려움을 만났을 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이 뜻하고 바라는 대로 일들이 술술 풀릴 때에는 마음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뜻하고 바라던 대로 일들이 풀리지 않는다고 느끼는 순간 그들은 금세 심란해져서 울상이 되고 맙니다. 생각이나 견해가 서로 다르면 친구들과 지인들, 심지어 경건한 신앙인들 사이에서도 종종 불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믿음이 좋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어려움을 만나면 흔들립니다. 평상시에는 담대하고 평안해 보이는 분들도 당황하고 방황합니다. 우울해하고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의견이 부딪히는 상황이 되면 경건해 보이던 사람들이 싸웁니다. 목사님과 장로님이 싸우고 장로님과 권사님이 싸웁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한두 번 해보기도 하고 어, 또 보기도 했던 장면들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판단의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인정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내 뜻을 꺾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온 것이 우리 몸에 깊게 배어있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몸에 밴 습관을 벗어나는 것은 쉽지 않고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지 않은 곳으로 기꺼이 뛰어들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함으로써 오는 능력을 의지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생각이나 노력을 더 의지한다면 하늘의 빛을 받아 깨닫기가 어렵고 깨닫는다 해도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죄를 깨닫고 어, 이제 돌아서기로 결심했다 할지라도 조금만 지나면 옛날로 돌아가는 참 그런 경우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우린 참 나약합니다. 그래서 깨닫는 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깨달은 것을 행하는 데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그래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써 인간의 모든 이성을 뛰어넘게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인간의 이성을 뛰어넘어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성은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옳고 그름을 넘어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안에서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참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어, 경솔하고 성급한 판단의 늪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권면한다면 세상과 좀 떨어져서 어, 자기를 돌아보는 침묵과 고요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세상과 멀어질수록 하나님과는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 어, 이 묵상의 시간이 바로 이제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가 그렇다고 일상을 던지고 뭐 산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 그리고 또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시간이 바로 어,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기를 돌아보아야 됩니다. 그럴 때 잘못된 판단의 덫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 안에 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